우리가 지금 운영하는 카페도 그렇고, 그리고 시중에 많은 카페들을 보면은 사실 인테리어 컨셉이나 혹은 커피를 제공하는 맛이나 그리고 뭐 기본적인 인테리어들이 굉장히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카페를 인테리어하는 업자들이 이제 카페라는 그 인테리어가 정형화되어 있다 보니까 대부분 비슷하게 이제 들어가고 조금 이제 특이한 포인트 하나씩만 들어가는 약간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 카페들이 너무 비슷비슷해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도 들고, 또 너무 많아지기도 했습니다. 한 골목에 카페가 막 수십 개가 되는 그런 골목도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사실 커피만을 가지고 손님을 많이 끌기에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요. 물론 그래서 디저트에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계신 사업주님께서는 디저트를 가지고 이제 손님들을 많이 끌고 계실 텐데, 우리 가게만의 그런 플러스 매출 요인을 이제 어떻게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이제 그러한 고민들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커피 말고 과연 가게에서 매출을 어떻게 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낼 수 있을까요? 가게의 매출이 올라가는 요인은 두 가지입니다. 손님의 수가 절대적으로 늘어나거나 혹은 손님의 수가 일정하더라도 한 손님이 왔을 때 좀 더 많이 뭔가를 사 먹고 사갈 수 있는 객단가를 높이는 방법, 두 가지가 있죠. 자, 그렇다면 그 두 가지 중에 우리 가게는 어떤 걸 팔 수가 있을까 고민을 해보면요. 여러분들의 카페에 커피 말고 또 뭔가 팔 수 있는 이제 컨셉을 좀 찾아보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들 카페가 그냥 커피만을 즐기는 게 아니라 우리 카페는 예를 들어 여행 관련된 카페야. 여행 관련된 소품들도 갖다 놓고 뭔가 한쪽에 세계지도도 막 이렇게 붙여놓고 여행 관련된 컨셉을 잡으셨다면 이 여행 카페에서는 여행과 관련된 뭐 여권 지갑이나 아니면 캐리어나 혹은 여행 상품이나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비치해 놓으면서 추가적으로 여행 관련된 물품이 판매가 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 혹은 여행 관련된 물품뿐만이 아니라 여행 관련된 모임이나 혹은 작가를 불러다가 이제 여행 관련된 뭐 토크 콘서트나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유치를 하면 손님들이 더 찾아올 수 있는 유인도 만들어질 수 있겠죠.
다만 여기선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카페에 여행이라는 컨셉이 붙어 있다라는 전제죠. 만약 여러분들의 카페가 그냥 아무런 특색 없이, 아무런 컨셉 없이 그냥 우린 카페야, 그냥 우린 카페라면은 사실 컨셉 잡아서 여러분들이 막 홍보하고 뭔가 유치하고 그럴 수 있는 요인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 그냥 커피만을 파는 카페이기 때문에. 하지만 아까 강의 처음에 카페라는 이 업의 본질이 커피 맛도 있지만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네트워킹하고 여기서 소통하고 생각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공간이다. 이 공간에 초점을 맞춰보면은 우리 이 공간을 어떤 컨셉을 입혀서 운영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좀 더 이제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카페에 대한 종류를 여러 가지 보여드렸었죠. 그러한 종류 중에 과연 우리 카페는 어떤 컨셉을 가지면 좋을까라는 걸 한번 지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컨셉을 잡을 때는 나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나에 대해서. 내가 가진 인프라, 내가 가진 취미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한번 어딘가를 보니까 레고 카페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레고 카페. 예. 근데 레고 카페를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이 그냥 레고만 진열을 해놨어요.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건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협찬을 받으신 건지 모르겠지만은 레고만 진열해 놓고 이제 커피가 이제 나올 때 이제 커피잔 옆에 그냥 레고 그 사람이 하나 앉아 있더라고요. 그러고 레고 카페예요. 이거는 컨셉을 잡았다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관련된 인테리어 소품만 갖다 놓은 거예요. 갖다 놓은 거. 근데 그걸로 끝나면 안 되고 갖다 놓은 걸로 넘어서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즐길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제가 만약 레고 카페를 한다면은 레고를 같이 만들면 뭔가 집중도 되고 조립도 하면서 뭔가 여기에 몰입할 수가 있잖아요. 커플들 간의 이색 데이트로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요? 커플들이 서로 레고를 가지고 이색 데이트로 이 레고를 만들고, 그리고 나노블럭이었나요? 한동안 나노블럭도 유행했었는데 나노블럭을 만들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시간을 즐기고 나노블럭도 바로 사갈 수도 있고, 커플들 간에 이렇게 즐길 수 있는 포인트로 잡을 수도 있을 거고요. 혹은 우리 카페가 만약 아파트 단지를 끼고 있어서 유아를 둔 어머니들이 많다. 그러면 뭔가 유아의 지능 발달에 좋다라는 컨셉으로 유아들이 와서 레고를 만들고 뭔가 손으로 만지작만지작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소품들을 가져다 주고 어머니께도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게 그렇게 유도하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겠죠. 하지만 그거를 이제 카페 사장님이 직접 다 모객하고 뭐 홍보하고 하기가 어렵다라면 관련된 모임이나 어떤 협회나 기관이나 단체를 찾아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나의 컨셉과 맞는 뭔가 이 나의 컨셉과 맞는 컨텐츠 팀을 한번 찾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러고 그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제휴를 맺고 이 공간에서 그런 모임이나 행사들이 많아지면은 그게 자연스럽게 이 카페의 컨셉을 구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컨셉의 가장 이제 기반은 나의 관심사에도 중요한 영향이 있다라, 그러니까 나의 관심사가 뭐냐에도 굉장히 중요한 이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